우리가 자유롭게 해외여행 다닌 지는 별로 오래 안 됐어요.
그래요?
천구백팔십팔 년 해외여행 자유화가 됐으니까 한 삼십 년 좀 넘은 세월 동안 우리가 이제 해외여행을 자유롭게 다닌 거죠.
<gasps> 역사가 짧네요.
네, 짧습니다. 그 이전에는 우리나라에서 해외여행이라는 것은 이제 특별한 계층에만 허용된 이제 특권이었죠.
그렇죠. 옛날 사람들한테는 해외여행이라는 거는 그냥
네. 해외에 나가는 것도 쉽지 않았고요. 어, 그걸 또 여행으로 가는 건 더더욱이나 쉽지 않았습니다.
그럼요. 해외에 나간다는 것 자체가 와, 저 집 어마어마한 부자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옛날에는 오랫동안 사람들은 주로 이제 자기네, 자기가 태어난 동네 주변에서 살다가, 어, 죽었기 때문에 먼 곳을 뭐 특별한 일 없이 즐기기 위해 여행한다.
네.
어, 이거는 매우 드문 일이었어요.
음.
그래서 그러한 특이한 경험을 하는 사람들은 선원이나, 어, 또는 모험가 등 특별한 경우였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어, 책으로 또 거짓말도 많이 섞어가지고, 어, 만들면서 돈을 벌기도 했죠.
네. 음. 그렇죠. 궁금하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경우에는 이제 근대에 들어오면서 귀족층을 중심으로 자녀들에게 넓은 체험과 교육을 시켜준다는 명분으로 이제 관광이 시작됐어요. 주로 주된 관광지는 주로 프랑스 뭐 이런 지역이었고요.
음. 와우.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귀족들한테만 이제 허용되는 이제 그런 것이었죠.
어, 그럼 또 궁금해요. 일반인들에게 일반, 그 해외여행이 보편화된 건 언제예요?
일단은 해외여행은 고사하고 국내 여행이라도 먼저, 어, 자-, 자유롭게 다니기 시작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음.
첫 번째는 여행을 다닐 만큼의 자유시간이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두 번째는 저렴하고 안전한 교통수단이 있어야 됩니다.
음.
이러한 조건이 충족되기 시작한 것은 십구 세기 후반 정도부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일요일 날 쉴 수 있게 됐고요.
네.
그 다음에 기차라는 대량 운송에 적합한 교통수단이 보급되면서 도시에서 멀리 떨어지진 않았지만 근처라도 당일치기 여행이 이제 가능해졌던 거죠.
네.
그래서 문화적으로 보면 뭐 풍경화 이런 것도 이제 이 시절부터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 이 철도 발달도 연관이 있군요.
예, 뭐 집에서 뭐 창밖에 보이는 그림을 보고, 어, 풍경을 보고 그릴 수도 있지만 왠지 도시를 벗어나서 외곽으로 나갈 수 있어야 이제 다녀올 수 있겠죠.
네.
이제 풍경화를 그리려면.
그렇죠. 보고 그려야 되니까 어쨌든 풍경화를.
예, 일단 나갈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물감이 굳지 않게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지금 사용하는 튜브에 들어있는 그런 물감들이 있어야겠죠.
이때 본격화됐나 봐요.
예, 이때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던 거죠.
아.
그러면서 화가들은 이제 좁고 답답한 화실에서 벗어나가지고 자유롭게 외부로 나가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네.
해외여행 같은 경우는 시간이 더 필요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 국민들이 해외여행을 간다라는 것들은, 어, 천구백삼십 년대 독일에서 이제 일반 국민들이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해외여행을 가기 시작했던 것이 어떻게 보면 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하고 많은 나라 중에 이 전 세계 나라 중에 콕 집어서 이 독일이 어쩜 이렇게 일찍부터 여행이 발달할 수 있었어요?
당시 독일은 이제 나치, 히틀러가 이제 주도하던 나치당이 이제 집권하던 시기였는데요.
네.
이 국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많은 정책을 새롭게 시행을 했어요. 그 가운데 하나가 여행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국민들이 평소에 적금 붓듯이 일정한 금액을 계속 부으면 일정 기간이 차면 정부가 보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국내 또는 해외여행을 상대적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다녀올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gasps> 아니, 독일의 여행 역사하고 이 나치하고 또 연관이 있는지 몰랐네요.
예. 그래서 이제 국내의 경우에는 휴양지의 대규모 숙박시설과 편의시설을 국가가 건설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가 이용하는 콘도 같은 그런 곳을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음, 네.
여기까지 또 가려면 교통수단이 있어야 되니까 철도를 이제 이 지역까지 연결을 하는 등 확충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줬죠. 여기서 더 나가서 이제 해외로 나가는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을 한꺼번에 실어 나르기 위해서 별도의 이제 해외 여행 전용 이제 유람선을 이제 건조했어요.
음.
그래서 일반 국민들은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이제 해외에 나갈 수 있게 되었고 여행이라는 것을 본격적으로 이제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관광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현대적인 의미의 관광의 시초가 이 시대부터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가 보통 나치 하면은 좀 부정적인 것들이 떠오르잖아요.
네.
탄압하고 이런 장면들만 떠오르는데 의외네요.
네. 일단 뭐 나치도 선거에 의해서 집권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줘야 자기들이 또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보건, 의료, 교육, 여가 이런 등에 있어서는 어, 과거보다는 상당히 진일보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음.
물론 이 결과로 이제 전쟁 준비로 이제 다 흘러들어갔고 뭐 천구백사십오 년에 비참한 결과로 이제 끝이 나긴 했습니다만 말입니다.
음흠.
근데 유럽에서는 십구 세기 후반 들어서야 이루어졌던 여행이 동양에서는 비교적 일찍부터 이루어지기 시작을 했었어요.
어, 그래요?
네.
동양하면 가만히 있어보자. 우리나라, 중국, 일본 요 정도가 지금 떠오르는데 이 나라들 중에 여행이 먼저 있어요?
네. 그렇죠. 이 셋 중에 하나죠. 예, 셋 중에 하나인데 이제 그 가운데 이제 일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일본.
예, 일본은 십팔 세기 중반 되면 벌써 백만 명이 넘는 여행객이 어, 전국을 누비고 다니는 여행 천국이었어요.
<gasps> 빠르다.
음, 근데 이런 사실은 우리한테 잘 알려져 있지 않죠.
네.
우리가 일본 여행을 지금은 이제 못 가지만 과거에 가, 가셨던 분들은 경험을 떠올려 보시면 일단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그다음에 볼거리도 괜찮고, 그다음에 먹거리도 예, 많고, 그다음에 어딜 가도 서비스가 깔끔하고 기본은 하는 이제 그러한 지역이죠.
네. 먹거리도 많고. 네.
근데 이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이제 된 것이 아니고 삼백 년 넘게 쌓여왔던 전통에서 이제 시작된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일본에서는 이제 일반 서민, 특히 농민들의 이동은 엄격하게 이제 제한이 됐습니다.
음.
어, 근데 이제 이 에도 시대 초반에도 이제 에도 시대라고 그러면은 이제 천육백삼 년부터 천팔백육십팔 년까지 이어진 이제 그런 시대인데요.
네.
이 농민들의 이동을 제한한 것들은 자꾸 돌아다니면 농사를 안 짓잖아요.
그죠. 매일매일 관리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농사가 되게 중요한데 농사 안 짓고 어디 돌아- 돌아다녀?
네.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됐던 것이고요. 또 군사적으로 이제 대립하던 곳들이 많았기 때문에 다른 동네 사람들이 나타나면 첩자로 오해받아가지고 목숨을 잃기도 쉬웠어요.
음.
근데 이제 이러한 경향이 이제 십칠 세기 후반쯤 되니까 이제 평화가 찾아오고 사람들의 경제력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동네별로 이제 스코테카다라고 하는 이제 일종의 여권을 이제 받- 발급받아 가지고 합법적으로 이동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와, 여권.
증명서 같은, 예, 증명서 같은.
오. 주로 어디를 여행했어요?
어, 원래 이동이 불편하던 시절에도 사람들이 이제 멀리까지 가는 경우에는 보통 종교의 영향이 큽니다. 어, 무슨, 예, 순례 같은, 예, 일본 같은 경우도 이제 신도라고 그러죠.
음, 순례 같은 건가요?
이제 신사에 참배하는 어, 이런 이제 종교적 동기가 좀 작용을 했는데요.
일본 건국 신화의 이제 상징인 이제 이세신궁, 지금의 도쿄, 당시에는 에도죠. 이 지역에 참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만 있다가 이제 십칠 세기 후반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분들이 이동을 하면서 일본의 여행에 이제 꽃이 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 합니다.
아하. 그래도 아무리 마음이 가고 싶어도 이 시대 때 교통이 원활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불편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근데 당시 일본에는 묘한 제도가 있었어요. 이제 아마 다음 시간쯤에 다시 말씀드릴 것 같은데 참근교대제라고 해가지고요.
네.
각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영주들이 교대로 어, 당 일본의 수도인 교, 음, 도쿄에 와 있어야 됐어요.
음.
이 참근교대제가 미친 영향은 매우 큰데 이렇게 높은 분들이 끊임없이 어, 도쿄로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다 보니까 도로가 잘 정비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높은 분들이 가려고 만들었던 도로가 뭐 계속 남아 있으니까 일반 국민들도 이제 편하게 오갈 수 있게 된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행객도 늘어나게 됐습니다.
아, 네. 아하, 여행 인구가 얼마나 늘은 거예요?
어, 십칠 세기 초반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 직원이 일본에 가서 남긴 기록을 보면 이 사람 눈에 보면 주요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에는 유럽의 도시 시내 한복판처럼 많은 사람들이 넘쳐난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나 하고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연결된 길 가운데 한 곳은 중간에 이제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야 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일본 정부가 어떤 사람한테 특별히 허가를 내줬어요. 너는 이- 여기서 혼자서 독점적으로 배를 띄울 수 있다.
배를 띄워도 된다. 아하.
예. 근데 대신 기록을 남겨라. 그래서 기록을 확인해 보니까 연간 한 백만 명 정도가 어, 이 호수를 건너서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gasps> 이 당시에
예. 그러니까 이제 전 당시 일본 전체 인구가 한 삼천만 명 정도로 집계되니까 어, 엄청난 숫자인 거죠.
엄청난 숫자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오고 가는 숫자가 다 합해진 거니까 왕복 백만, 백만 명이었으니까 연간 한 오십만 명이 어, 참배를 위해서 에도까지, 즉 지금의 도쿄까지 이제 갔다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다 사람들이 마음이라는 게 처음에는 경건한 마음으로 참배로 시작했다가 몇 번 하다 보면은 여행의 목적이 점점 바뀌게 됩니다.
그쵸. 아, 이거 저라도 바뀔 것 같아요. 이왕 간 김에, 어, 나의 주된 목적은 순례지만 간 김에 맛집도 한번 가보고 주변에 볼거리 어디 없나 이렇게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이왕 간 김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종교적 의미는 좀 좀 약해지고 좀 재밌게 어, 돌아, 돌아다녀 보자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처음에는 신궁만 참배하고 바로 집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횟수가 반복될수록 주변의 온천, 또 명승지, 유적 이런 등을 돌아보는 코스로 이제 변화하고 있어요.
네. 네. 료칸 이런 것도 발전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그래서 시간이 지나, 지나니까 처음에는 이제 에도, 지금의 도쿄만 갔다가 좀 있으니까 오사카, 교토 이런 데까지 도- 둘러보는 뭐 오십 일짜리, 칠십 일짜리 이제 패키지 장기 투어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와우.
재밌던 점은 이제 이런 투어를 어, 돈 많은 분들도 누렸지만 서민들도 누렸다라는 기록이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요? 그러면은 이 숙박시설도 점점 여행 가이드도 생겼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다 보니까 료칸이라고 하는 일본 특유의 숙박 문화가 생기, 생기기 시작했던 거죠.
네.
당연히 처음에는 사람들이 자기가 먹을 쌀, 반찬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요리를 해서 먹었는데 이게 이제 점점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아, 저희가 요리도 해드립니다.
음. 아.
어, 식사도 제공해드려요.
<laughs> 조식 제공.
그리고 예, 조식 제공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업체들끼리 경쟁이 치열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명 관광지에는 이런 료칸들이 수십, 수백 가구씩 이제 몰려들기도 시작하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 투숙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왔으니 기념품도 하나 사야 되고 술도 한 잔 먹어야 되고 여행을 즐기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업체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돈이 된다라고 사람들이 알려지니까 어, 안내서, 요즘 말하면 이제 가이드북이죠. 여행 가이드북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참배객을 모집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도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저한테 돈 얼마를 주시면 어, 제가 여러분들을 안내해서 이러이러한 풍경이 있는 곳으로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아, 어머. 네. 참배도 하고 그 김에 하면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요즘 말하면 이제 패키지 투어 기획자 플러스 여행 뭐 가이드 어, 이런 역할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확실히 일본 빠르네요. 이거 먼저 시작한 사람들은 정말 떼돈 벌었겠는데요?
네, 당시 기록을 보면 이제 뭐 기념품 판매점, 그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주로 남자들이 많다 보니까 도박을 많이 했던 모양이에요. 도박장 이런 거 만들었던 분은 큰 돈을 벌었다라고 이제 이 기록이 남아 있어요.
아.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돈이 몰리다 보니까 이 돈을 또 노리는 여러 또 사람들이 생기겠죠.
조직.
그렇죠.
어.
그래서 불량배 무리들이 등장해서 서로 이제 갈취도 하고 그러다가 어떤 사람들이 머리를 씁니다. 야, 그러지 말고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테니까 나한테 얼마씩 바쳐. 이게 서로 좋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아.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요즘에 야쿠자로 이제 변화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오늘날에 우리가 아는 그 야쿠자.
그렇죠. 야쿠자의 이제 시, 시초쯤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난다요. 네. <laughs> 이때 주요 여행지 굉장히 궁금해요.
<laughs> 네. 예나 지금이나 여행지는 자연 풍경도 있지만 도시죠, 도시. 사람 많은 곳에 뭔가 볼거리도 많고 재밌는 게 있다 보니까 여행의 목적지는 도시입니다.
음. 음. 네.
당시 일본의 수도였던 에도는 인구 백만 명이 넘는 거대 도시였기 때문에 관광지로 이제 각광을 받았고요. 또 상업도시 오사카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식도락, 맛있는 음식이 많았고, 또 교토 같은 경우는 이제 유물과 유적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았죠.
네.
그래서 지금도 일본 여행을 간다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개 도시를 가는데 얘도 옛날에도 이제 이랬던 것은 예나 지금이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꼭 그럼요. 그렇구나.